자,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2의 9월 19일 업데이트 후기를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인게임 후원으로 같은 경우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꼬뇽샵 0322 누르셔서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9월 19일 업데이트 후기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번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뭐 개선사항이 없죠. 이제 다음 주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다음 주 대규모 업데이트 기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번 주 금요일날 히트투데이가 나와요. 그래서 히트투데이 나오면은 그것도 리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벤트 보시면은 가을맞이 스킬 성장 보급품 9월 20일부터 9월 22일까지 총 3일 동안 접속을 할 때마다 이렇게 아이템 지급해주니까 요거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보물사냥꾼 토벌 원정대, 이제 이벤트 기간 10월 1일까지 매일매일 오후 8시 30분에 이 보물사냥꾼 토벌 원정대가 나옵니다. 그래서 10분 전에 입장하신 다음에 보물사냥꾼 퇴치하고 이렇게 보물사냥꾼 코인 획득하고, 이 코인으로는 뭐 다양한 아이템도 교환할 수가 있죠. 자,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교환소에서 이렇게 보물사냥꾼 토벌 원정대 요거를 통해서 각종 아이템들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뭐 일일 구매나 주간 구매가 없기 때문에 일단 구매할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구매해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요 아이템들 전부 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이번 이벤트는 추석이 껴서 그런지 요 두 개밖에 없습니다. 뭐 부팅 서버 전용 접속 이벤트 있긴 한데 본 서버는 요 이벤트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이 두 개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신규 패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영웅카드 확정 step up 55,000원, 1,500원, 55,000원, 1,500원, 8번 한번, 8번 한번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첫 번째 거 구성품 보시면은 찬란한 카드 11의 소환권 5장, 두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영웅카드 확정 소환권 하나, 그리고 희귀카드 확정 소환권 하나, 신비로운 카드 11의 소환권 1장, 세 번째도 뭐 구성품 똑같고요. 마지막 구성품은 신비로운 카드 11의 소환권 1장을 더 주죠. 일단 가성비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사실 요 가격이면은 다른 뽑기 뭐 고대 확정권 2개 주고 막 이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가성비는 굉장히 구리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잠재력 투혼 성장 step up 55,000원, 1,500원, 55,000원, 1,500원, 4번 한번, 4번 한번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거 구성품 보시면은 빛나는 잠재력, 찬란한 잠재력 각각 5개씩, 신비로운 톤 11의 소환권 2장, 찬란한 톤 11의 소환권 2장, 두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영웅톤 확정 소환권 하나, 눈부신 잠재력 장비 선택 상자 하나, 세 번째 구성품은 한 개씩 늘어나고요. 마지막 구성품 보시면은 고대 투혼 도전 소환권 하나, 눈부신 잠재력 장비 선택 상자 2개, 요것도 사실 가성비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혈가금로 입장에서도 가성비는 굉장히 구린 편이에요. 그리고 프로모션 패키지를 보시면은 신비로운 영웅펫 도전 패키지 55,000원이고요. 구성본 보시면은 영웅펫 도전 소환권 하나, 신비로운 펫 11회 소환 8장, 가성비 너무 구리죠. 그리고 찬란한 펫 소환 패키지 33,000원, 1200gem 지급해주고요. 희귀펫 메달리온 10개, 찬란한 펫 11회 소환권 20장, 가성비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영웅펫 확장 패키지 55,000원이고요. 영웅펫 확장 소환권 하나, 영웅펫 메달리온 하나, 찬란한 펫 11회 소환권 5장, 가성비가 구립니다. 눈부신 펫 소환 패키지 2000gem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눈부신 펫 11회 소환 하나, 찬란한 펫 11회 소환 15장, 요것도 사실상 가성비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패키지는 사실 소과금이 구매할 만한 패키지는 전혀 없기 때문에 소과금 분들은 이번 패키지 그냥 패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아예 살 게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대규모 업데이트 때 구매하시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2의 9월 19일 업데이트 후기를 얘기해 보았는데요. 뭐 이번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추석 연휴가 껴서 그런지 이벤트도 없고요. 패키지도 굉장히 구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진짜 완전 완전 쉬어가는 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내일 히트투데이가 나오죠. 자, 여기 보시면은 지팡이 클래스 리뉴얼, 그리고 골드 사용 클래스 체인지, 도전의 탑 시즌2, 캐릭터 부팅 서버 이전, 그 다음으로 접속 선물, 이런 식으로 이제 히트투데이가 나왔는데, 일단 지팡이 같은 경우가 진짜 사냥 1tier로 만들어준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검을 뛰어넘을지 아니면은 어검 이하일지 요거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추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또 골드 사용 클래스 체인지, 사실 무과금 같은 경우는 gem으로 이제 클래스 체인지 하기가 많이 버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골드를 사용해서 클래스 원하는 걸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전의 탑 시즌2 소탕 기능 추가, 이거 굉장히 불편했는데 드디어 소탕 기능 추가가 되었고요. 뭐 각종 선물이랑 부팅 서버 이전 생기기 때문에 이것도 추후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후 8시에 이제 히트투데이 나오니까 그때 또 리뷰 영상 올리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